잠깐 포켓몬 카드 구경하러 문방구 왔거든요. 근데 열풍의 아레나가 무려 promo 카드가 들어있는 박스가 이게 문방구에 들어와 있어요. 이건 구매를 해야겠죠? 네, 이렇게 해서 열풍의 아레나 promo 포함되어 있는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박스깡에서는 약간 좀 피해야 될 카드들이 몇 개 있는데 그것들 중 몇 개가 이제 어서러저 EX 카드랑 저지맨 SR 카드입니다. 첫 상자깡 때 너무 이게 안 좋은 걸 뽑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번에 노리는 카드는 난천의 한카리아스 SAR이 아닐까. 일러스트도 멋지고 또 이제 수요도 많기 때문에 일단은 promo 카드는 따로 개봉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뭐 깐다고 해서 다른 건 없기 때문에. 바로 첫 번째 팩부터. 잘 안 잘리네요. 탐리스, 라프라스, 들눈의 포켓몬 캐쳐, 난천의 한카리아스 EX. 처음부터 EX 카드가 바로 나오네요. 이번 카드깡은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스타트가 좋아요. 바로 두 팩 동시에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어킹, 썬더라이, 브케인, 포켓몬 교체, 얄생마, 켄타로스, 오라치프, 빈티나, 파워웨이트, 과미드라, 레어카드. 본격적으로 까보기 전에 서치를 한번 해볼까요? 이게 한번 제가 서치를 해본 적이 있는데 얘네들도 딱히 전에 나왔던 카드랑 서치하는 법이 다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게 서치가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은 줄이 얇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줄이 얇고 대표적으로 얘네들이 좀 긴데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가 나는 모습이죠. 그래서 줄이 얇은 카드들 혹은 없는 카드들이 AR 카드 혹은 SAR일 확률이 높은데 이런 식으로 줄이 없는 것, 이런 것들이 SR 아니면은 AR 카드의 확률이 높습니다. 네, 여기도 얇은 거 하나 있죠. 여기도 얇은 거.
일단은 서치를 통해서 나온 것들은 이렇게 5팩 있는데요. 이 5팩은 나중에 모아서 한 번에 까보도록 할게요. 예, 저도 서치를 하는 게 완벽하지 않다 보니까 물론 서치가 안 된 것들도 있긴 할 텐데 아마 저기서 나올 거예요. 그 레어 카드들은. 별가사리, 피추, 한바이트, 뿌사이저, 성스러운 분말, 딥상어동, 마그케인, 로토무, 화강돌, 과미드라, 레어 카드. 순간 말을 잘못해서 과미드라 울트라 레어 카드라고 말할 뻔했어요. 과사삭벌레, 오라티프, 썬더라이, 우울의 가면, 파워웨이트, 왕자리, 포니타, 호응유도, 포켓몬 교체, 아쿠스타, 돌팔이, 아니 돌사리, 오라티프, 호응유도, 병록에 가면, 제라오라 레어카드. 아무래도 이제 서치를 한번 했다 보니까 예, 여기서 나온 카드들은 잘 나와봤자 EX 혹은 레어 카드가 나올 텐데요. 혹시라도 제가 놓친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일반 카드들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드나기, 썬더볼트, 부케인, 심양의 모험, 심양의 블레이범 AR 카드. 역시 제가 놓친 게 하나 있었네요. 이 카드는 진짜 AR 카드임에도 불구하고 일러스트가 정말 멋져요. 그래서 소장을 할 가치가 충분히 있는 카드입니다. 카드는 여기 이렇게 놓아두고, 빈티나, 로토무, 탐리스, 맘마드, 저치맨. 이 저치맨은 저번 카드깡 영상에서 좀 악몽을 저에게 선사했던 안 좋은 카드죠. 과미르, 에레브, 켄타로스, 날생마, 마그카르고 레어카드. 솔직히 AR 카드들은 트레이너 카드들이 나오면은 좀 많이 좋은 편이긴 해요. 특히 이슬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페퍼. 근데 페퍼보다는 이슬이가 조금 더 가격이 높습니다. 아무래도 역해다 보니까 수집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라프라스, 드노네, 로젤리아, 페퍼의 샌드위치, 오거폰, 빈티나, 로젤리아, 피추, 밀로틱, 로즈레이드 레어카드, 브케인, 브이젤, 머드나기, 오거폰 화덕에 가면, 플로제.
일단은 지금까지는 나름 운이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어서러셔랑 저찌맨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상하게 포켓몬 카드 신상을 까면은 꼭 트레이너 카드가 아니라 서포트 남자 카드가 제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좀 안 좋아요, 기분이. 꼬지모, 마그마그, 돌살이, 성스러운 분말, 심양의 블레이버. 레어 카드랑 AR 카드 둘 다 있죠. 이거는 좀 멋지네요. 돌살이, 켄타로스, 한바이트, 쉐이미, 고라파덕, 썬더라이, 딥상어동, 잉어킹, 파워웨이트, 쉐이미 AR 카드. 와, 이게 저번 영상에서도 AR로 한번 나왔던 쉐이미인데요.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네. 쉐이미는 환상의 포켓몬이기도 하고 또 이제 일러스트도 좀 잘 나왔기 때문에 쉐이미 정도면은 기분 좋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쉐이미가 상당히 예뻐요. 일러스트도 그렇고 극장판에서도 몇 번 나왔었는데 이 친구가 상당히 귀여운 마스코트 같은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쉐이미 정도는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다. 에레브, 마그마그, 딥상어동, 뿌사이저, 682, 포니타, 들눈에, 과사삭벌레, 심양의 모험, 페퍼의 요싱릭스 레어카드, 과사삭벌레, 오라티프, 썬더볼트, 우울의 가면, 만마드. 일단은 여기 모인 일반 카드들은 옆으로 치워둘게요. 이제 서치 안 한 팩들 5개랑 서치가 된 팩 5개가 남았는데 5팩들은 동시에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가위로 까면은 한 번에 좀 많이 깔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잘 이게 깔끔하게 안 잘린 것들은 일일이 펴야 돼서 약간은 좀 귀찮은 게 없지 않아 있어요. 브이젤, 에레브, 브케인, 포켓몬 캐쳐, 이슬의 갸라도스 레어카드, 별가사리, 마그케인, 과미르, 오거폰, 페퍼의 샌드위치, MC의 호응유도, 왕자리, 마그마그, 아쿠스타, 제라오라 레어, 에레브, 포니타, 왕자리, 화강돌, 저찌맨, 고지모, 라프라스, 썬더볼트, 밀로틱, 이슬의 라프라스 AR 카드.
마지막 AR 카드 치고는 정말 좋게 나와줬어요. 그래도 그나저나 AR 카드 서치는 실패를 했네요. 제가 서치를 안 한 총 이제 3장에서 이제 다 나왔기 때문에 아마 여기 있는 팩들은 EX 카드 그리고 SAR 혹은 SR 카드일 거예요. UR 카드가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아마 그거 확률이 좀 낮을 것 같아요. 일단은 본격적으로 까기 전에 지금까지의 결과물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천의 한카리아스 EX 카드, 이슬의 라프라스, 쉐이미, 심양의 블레이범 AR 카드. 나쁘지 않은 라인업이에요. 오케이. 이 EX에서 어서러셔만 안 나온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거는 EX 카드네요. MC의 홍유도, 난천의 빈티나, 로투무, 오거폰 우울의 가면, 페퍼의 마피티프 EX. 게임에서도 굉장히 비중있게 다뤄진 포켓몬 중 하나죠. 어서러셔만 안 나온다면 저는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어서러셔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카드깡을 할 때. 여기 이제 줄이 없는 그냥 카드는 맨 마지막에 까보도록 할게요. 순간 반짝여서 하이퍼 레어인가 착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EX 카드고요. 이슬의 라프라스, 썬더볼트, 켄타로스, 맘마드, 어서러셔 EX. 어서러셔. 그래도 한 장 정도는 넘어갈 수 있습니다. 어서러셔 포켓몬을 제가 굉장히 좀 선호하진 않는데 그래도 한 장 정도는 넘어갈 수 있어요. 아마도 제가 이번에 서치를 한 팩들은 전부 다 EX인 것 같습니다. 과미르, 이슬의 별가사리, 포니타, 오거폰 화덕이 가면, 난천의 한카리아스 EX. 오케이, EX 카드가 지금 4장 나왔는데 그중 2장이 한카리아스예요. 솔직히 기대됩니다. 마지막 EX 카드. 머드나기, 돌사리, 켄타로스, 심양의 부사이죠. 어서러셔 EX. 어서러셔가 솔직히 좀 자주 나오니까 좀 불안하긴 한데 아마 이 마지막 남은 한 팩이 이제 SR 혹은 SAR인 것 같은데 이 한 팩에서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여기서 저찌맨 SR 나온다. 그러면은 저 진짜 여기서 울 거예요. 그러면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한카리아스, 제발. 오, 일단은 반짝이요. 일단 SAR인 건 확정입니다. 돌살이, 페퍼의 오라치프, MC의 홍류도, 오거폰 추추돌에 가면 제발 SAR 맞습니다. SAR 맞고, 이게 만약에 난천의 한카리아스다 그러면은 거진 이제 그냥 3배 가량 이득인데, 타입은 트레이너 그리고 심양의 모험 SAR 카드. 한카리아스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거기에 좀 비견가는 심양의 모험 SAR 카드가 나왔습니다. 심양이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좀 이제 게임 플레이 할 때도 많이 나왔었고 또 외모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심양의 모험 카드는 나쁘진 않아요. 저찌맨보다는 진짜 100배 이득이에요. 심양은 바로 이렇게 sleeve랑 top loader까지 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이번 카드깡은 눈물로 마치지 않았는데 영상 마치기 전에 지금까지 나온 카드들 보여드릴게요. 어서러셔 EX, 난천의 한카리아스 EX, 어서러셔 EX, 마피티프 EX, 이슬의 라프라스 AR 카드, 쉐이미 AR 카드, 심양의 플레이범 AR 카드, 난천의 한카리아스 EX 카드, 그리고 심양의 모험 SAR 카드입니다. 다음에도 만약에 문방구를 갔는데 열풍의 아레나가 보인다 그러면은 한 상자를 더 사올 생각은 있습니다. 그때는 꼭 난천의 한카리아스 SAR을 뽑고 싶은데 난천의 한카리아스를 뽑는 그날까지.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